자, 오늘이 칠월 구일 에, 문어낚시 실시간 조황입니다. 아, 시작한 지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됐는데 개인 쿨러가 거의 다, 다 넘쳐버렸습니다. 자, 부부 조사님 거는 이 보십시오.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됐는데 이렇게 지금 많이 잡아놨습니다. 부부 조사님 둘이가 어마어마합니다. 자, 쭉 한번 봐보십시오. 이렇게 쏟아지고 있습니다. 내일하고 모레 에, 실라 그랬는데 에, 지금 홈페이지에다가 문을 열어놨습니다. 자, 자리가 있으니까 빨리빨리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 자, 또 개인 쿨러를 한 번씩 보여줄게요. 자, 개인 쿨러 넘친 쿨러. 자, <laughs> 여기 쿨러가 다 넘쳐있습니다. 보십시오. 어마어마합니다. <laughs> 보면은 다도 또 여기다도 갖다 놨네요. 와, 엄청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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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, 봐, 봐. 여기는 지금 망탱에다 이렇게 해놨습니다. 망탱에다가요. 자, 또, <laughs> 우메 또 여기 히트. 어, 오늘 문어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난리가 나. 와, 문어 천국입니다. 문어 천국. 자, 또, 또 히트야. 우와, 보십시오. 쿨러 넘쳐갖고 들어갈 데가 없습니다. 우메, 우메, 얼른 닫아. 얼른 닫아. 다 몰라. <laughs> 나, 나 몰라. 얼른 닫아. 못 닫아, 다. 이거 보십시오. 이렇게 지금 넘쳐버렸습니다. 와, 어마어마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더 이상은 이제 못 보이겠습니다. 쿨러를 열어보면은, 예, 넘쳐보니까 더 이상 <laughs> 보여줄 수가 없게 됐습니다. 자, 빨리빨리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